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씨엠비 대전 충남 시민기자단 뉴스 진행을 맡은 공주대학교 원성수 교수입니다. 어제의 따뜻한 공기는 이제 사라지고 신선한 가을 공기가 제법 느껴집니다. 이제 아침 저녁으로 완연한 초가을 날씨를 보이는데요. 일교차가 심하고 건조하기 때문에 건강관리에 특별히 신경을 쓰셔야 할 것 같습니다. 당분간 낮과 밤의 기온차가 클 텐데요. 가벼운 점퍼 등 몸 온도를 유지할 수 있는 것들을 챙겨 다니시면 더욱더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우리 지역 구석구석의 다양한 이야기 씨엠비 대전 충남 시민기자단 뉴스. 지난주에는 대전 시청자 미디어센터에서 이천십칠 학교뉴스 제작 경진대회 본선이 진행됐었는데요. 지난 사 개월간 땀과 노력으로 만들어진 뉴스들로 경연을 펼치는 그런 시간을 가졌습니다. 오늘도 역시 학교 뉴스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우리 지역 학생들이 만든 뉴스들을 함께 시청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동안에는 다양한 종류의 어마어마한 쓰레기가 배출이 됩니다. 이 쓰레기들을 그냥 내버린다면 말 그대로 한낱 쓰레기에 불과하겠죠. 그런데 이 쓰레기에 숨을 불어넣을 수는 없을까요? 환경을 위해 재활용을 넘어 새롭게 물건을 만드는 사람들이 많아지고 있다고 합니다. 재활용 업사이클 교실 현장을 윤나은 시민기자가 직접 다녀왔습니다.
꼼꼼히 본드를 칠하고 가위로 자르고 붙이면서 물건을 만드는 데 열심입니다. 아이들의 만들기에 사용되고 있는 재료는 종이컵과 빨대, 페트병 뚜껑 등 모두 재활용품입니다. 방학을 맞아 업사이클링 수업을 듣는 아이들은 재활용품으로 물건을 만드는 재미에 푹 빠졌습니다.
네. 업사이클링이란 어, 기존에는 그냥 버려지던 그런 폐품들을 이용해서 어, 업그레이드하고 리사이클한다는 뜻이 합쳐진 용어예요. 그래서 거기에 새로운 폐품 버려지는 것에 새로운 가치를 더해서 다시 재생산되는 그런 것들을 업사이클이라고 하고요. 제가 지금 하고 있는 업사이클 같은 경우에는 보통 초등생들, 초등학생, 중학생 대상으로 수업을 하고 있고요. 버려지는 가정에서 버려지는 폐품들을 이용해서 주 재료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작은 페트병 뚜껑부터 폐자전거까지 주변의 많은 것들이 단순 재활용을 넘어 새로운 제품으로 만들어질 수 있다는 것을 아이들은 이곳 창의공작소를 통해 배우고 있습니다.
공작소는 재활용품, 그러니까 친환경적인 그런 재활용품을 가지고 어, 교육 컨텐츠를 개발하고요. 그런 것들을 어, 초등학생, 중학생, 고등학생, 성인들까지 교육을 하는 사업을 지금 펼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른들 같은 경우에는 체험도 가능하지만 저처럼 이렇게 방과후나 문화센터나 이런 지역아동센터나 이런 곳에서 활동할 수 있는 전문가를 양성하고요. 어, 초등학생 같은 경우에는 방과후, 중학생은 자유학기제 그런 곳에서 이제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업사이클링은 쓰레기의 양을 줄일 뿐 아니라 재가공에 들어가는 추가적인 자원 낭비도 방지합니다. 때문에 쓰레기 문제를 해결하는 좋은 방안으로 떠오르고 있으며 이미 많은 업사이클링 제품이 시중에 판매되고 있습니다. 또 재료가 정해져 있지 않은 만큼 다양한 물건들을 만들 수 있고 생활 폐품을 사용하기 때문에 가정에서도 쉽게 만들어 볼 수 있습니다.
가정에서 디퓨저를 많이 사용하시는데 그건 두기보다는 제가 이렇게 박스를 이용해서 에펠탑 모양으로 만들어 봤어요. 그래서 과자 상자나 흔히 이제 뭐 과일 상자나 이런 것들 이용해서 예쁘게 이렇게 업사이클해서 만드실 수 있고요. 두 번째 같은 경우에도 일반인들도 다 쉽게 만드실 수 있는 거예요. 보면 이제 위에 뚜껑은 얇은 테이프심이고 지금 여기 몸체는 오 센티미터 두꺼운 테이프심으로 만들었거든요. 그래서 그런 것들을 이용해서 이렇게 안에 무언가 넣을 수 있는 이렇게 보관함 같은 것도 충분히 만들 수 있습니다.
창의공작소 외에도 대전 청소년 문화의 집이나 지역도서관에서 업사이클링 수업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업사이클링
최고예요! 우리 모두 함께 해결해야 하는 환경 문제, 업사이클링을 통해 시작해보는 건 어떨까요? 시민기자 윤나은입니다.
버려지는 것들이 재탄생되어 새로운 곳에 사용되는 모습을 보니 신기하기도 한데요. 업사이클과 같이 쓰레기를 새로운 것으로 재탄생시키고 더불어 환경 오염을 방지하는 일들이 더욱더 많이 생겼으면 좋겠습니다. 환경 오염을 줄일 수 있는 방법에 대해 다시 생각해보는 좋은 계기가 될 것 같습니다. 날씨가 쌀쌀해지면서 이제 겨울철 난방에 대해서 어느덧 준비할 시간이 된 것 같습니다. 요즘에는 도시가스나 석유를 사용한 난방이 주를 이루지만 과거에는 연탄이 최고의 난방시설이었죠. 우리 지역인 충남 보령에서도 이러한 연탄의 재료가 되는 석탄을 채굴하는 곳이 있었다고 합니다. 그곳이 지금은 많은 관광객들이 찾는 그러한 박물관이 됐다고 하는데요. 충남 보령의 석탄 박물관을 이환 시민기자가 소개해드립니다.
천구백오십 년부터 현재까지 우리들의 난방으로 필수품이었던 연탄. 세월이 지나 지금은 점점 사라져가는 연탄을 알아보고 체험할 수 있는 박물관이 있습니다. 충남 보령에 위치한 석탄박물관. 석탄박물관은 관람은 물론 시원한 냉풍욕도 체험할 수 있습니다.
안에 굉장히 시원하고 이제 이것저것 볼 게 많아가지고 석탄을 캐는 과정이나 이제 농부들이 어떻게 하는지 그런 과정들이 이제 자세하게 전시돼요.
박물관 내에 들어서면 연탄 난로에 연탄을 바꾸는 장면을 시작으로 석탄 채굴 장비, 석탄 운반 차량, 보호장구, 굴삭기, 연탄 제조 장비를 눈으로 볼 수 있고 옛 시절 석탄을 캐고 만드는 과정을 한눈에 알아볼 수 있습니다.
냉풍 욕장 들렸다가 시원한 바람과 어, 주변의 자연 경관을 이렇게 그 감상했습니다. 아이들과 그 교육 장소로는 그 석탄 박물관이 또한 좋은 곳이라고 생각됩니다.
석탄박물관은 천구백구십사 년 시월 정부의 석탄산업 합리화 조치에 따라 전국의 탄광이 모두 폐광된 이후 이천십일 년 오월 박물관 내 주차장 붕괴로 처음 발견된 폐갱도를 박물관에서 탄광의 실제 모습을 관람하면서 냉풍욕장으로도 이용하도록 복원했습니다.
처음에 발견해서 캐던 모습, 폐광됐을 때까지 그 모든 재료들이 여기에서 관람하실 수 있습니다. 또 항상 온도가 십이 도 내지 십삼 도 유지되기 때문에 언제든지 오셔서 관람도 하시고 시원한 냉풍욕을 즐기시기 바랍니다.
시민기자 이환입니다.
연탄의 사용이 많이 줄어든 요즘에는 석탄의 가치가 그리 크게 체감되지는 않는 듯 보입니다. 하지만 석탄은 지난날 가난했던 우리를 따뜻하게 만들어 주었고 나라의 경제 발전을 이룩하게 해준 아주 고마운 화석 연료입니다. 이번 주말은 보령 석탄박물관에 가셔서 석탄의 가치를 다시 느껴볼 수 있는 그러한 시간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매년마다 이때쯤이면 우리 지역을 들썩이는 축제가 있죠. 바로 금산 세계 인삼 엑스포입니다. 우리나라, 특히 우리 지역 금산에서 나는 우수한 고려 인삼을 전 세계에 알릴 수 있는 그러한 축제입니다. 금산의 한 학교 학생들은 얼마 남지 않은 금산 세계 인삼 엑스포를 홍보하기 위해서 아주 똘똘 뭉쳤다고 하는데요. 문정우 시민기자가 그 현장을 다녀왔습니다.
여기는 금산여자고등학교. 방학을 맞이하여 금산여고 방송부 학생들이 강의를 듣고 있습니다. 이번 이천십칠 년 금산 세계인삼 엑스포 홍보 영상을 만들기 위해서입니다. 브이알 교육, 드론 교육을 받으면서 직접 작은 드론도 조작해봅니다. 좀 더 큰 드론을 작동시켜보기 위해 운동장으로 나간 후 강사의 지시를 받으면서 본격적으로 조종을 시작합니다. 학생들이 번갈아 가면서 드론을 조종하는 모습을 보고 강사도 뿌듯해합니다.
오늘 아이들을 교육하면서 이제 뭐 어려운 것이 아니다 보니까 학생들이 재밌게 배울 수 있었고, 그리고 드론의 뭐 역사와 이런 것들에 대해서 설명을 하면서 즐거운 시간, 유익한 시간이 되었습니다.
이렇게 방송부 학생들이 학교에 나와서 영상을 만드는 데에는 교장 선생님의 힘이 있었습니다.
교장 선생님 고맙습니다. 이렇게 어려운 캠프를 저희들한테 이렇게 열어주셔서 고맙습니다 하는데 제가 거기서 감동을 받았어요. 아, 이런 것이 바로 교육이 아닌가. 그러면서 아이들한테 좀 더 많은 기회를 줘야 되겠다. 이런 생각을 합니다.
금산군에서도 금산군수가 학생들과 함께 촬영을 하면서 힘을 보태줬습니다.
금산 세계 인삼 엑스포 홍보를 위해서 애쓰신 학생들이 보니 너무 뿌듯합니다.
예.
앞으로 우리 국민이 기대하는 만큼 인삼 엑스포가 반드시 성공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긴 촬영이 끝나고 휴식 시간을 가지게 된 여고생들은 오늘 하루를 보람차게 보냈다고 말합니다.
어, 평소에 방송에 되게 관심 많았는데 어, 이렇게 학교에 나와가지고 촬영도 해보고 이렇게 시나리오도 짜보고 하니까 되게 보람차고 재밌었어요.
금산여고 방송부의 열정으로 만들어진 이 동영상은 후에 에스엔에스나 인터넷으로 올려질 예정입니다. 시민기자 문종호입니다.
네, 지역 학생들이 지역 행사의 홍보 영상을 만들기 위해서 영상의 기초부터 차근차근 배워나가고 또 아주 진지하게 만드는 모습들이 대견스러워 보였습니다. 세계적인 지역의 행사인 만큼 지역민들의 관심이 더욱더 중요할 것 같은데요. 이제 개최까지 약 십여일 정도 남았습니다. 금산 세계 인삼 엑스포가 아주 성공적으로 개최될 수 있도록 시청자 여러분의 많은 관심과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여러분 혹시 오토마타라고 들어보셨는지요? 오토마타는 손으로 깎은 나무 인형을 움직이게 만든 작품을 말하는데요. 그냥 보면 장난감 같으면서도 자세히 들여다보면 아주 치밀한 계산으로 만들어진 정교한 기계입니다. 이렇듯 신기한 오토마타가 모여있는 곳이 있다고 합니다. 이곳을 이용현 어린이 기자가 직접 다녀왔습니다.
버튼을 누르니 나무 오토마타 인형이 작동됩니다. 여기는 국립중앙과학관 특별전시관에서 열리고 있는 스코틀랜드 무빙토이전입니다. 아이들은 신기한 눈빛으로 작품을 보고 있습니다. 이번 특별전에서는 저절로 움직이는 오토마타를 인형 사이즈의 작은 작품부터 대형 오토마타 공연까지 한 곳에서 만나볼 수 있습니다.
다양한 오토마타 작품들이 전시가 되고 있습니다. 네, 오토마타 작품 뜻이 뭐냐 하면은 저절로 움직이는 기계라는 뜻도 있고요. 그 다음에 기계장치를 해서 움직이게 만든 인형이라는 뜻도 있습니다. 저희는 이제 인형 사이즈의 작은 작품부터 대형 오토마타 공연까지 준비가 되어 있는데요. 여기 오셔서 체험하시면은 오토마타가 뭔지 그리고 어떻게 돌아가는지 눈으로 직접 보실 수도 있고요. 어, 만져보실 수도 있고 이렇게 하시면은 어, 과학적 창의력과 그다음에 예술적 영감도 얻어갈 수 있는 기회가 될 것 같습니다.
오토마타 공연은 손으로 깎은 나무 인형들이 조명과 음악에 맞추어 진행되는 공연입니다. 이 공연은 고딕 키네틱과 세계일주로 현재 두 개의 공연이 진행 중입니다. 또한 한국을 대표하는 전승일 작가의 작품 열한 점이 다양하게 전시가 되어 있습니다.
어, 아이들과 함께 이곳에 오게 되었는데 버튼 하나만 눌러도 자동으로 모든 것에 익숙한 아이들이 손잡이를 돌려서 어, 수동으로 이, 작업이 이루어지는 장난감을 보는 것 자체가 굉장히 의미 있었을 것 같고 또 새로운 생각이 들었을 것 같아서 굉장히 재미있는 경험이었습니다.
음, 저는 어, 맨날 티비로만 봤었는데 직접 와서 버튼을 누르고 해보고 그리고 메모지도 써보고 체험도 해보고 하니까 더 뜻밖의 체험인 것 같았어요.
어, 버튼을 누르니까 어, 움직이는 게 신기하고 멋있었어요.
버튼을 누르면 신기하게 움직이는 오토마타. 직접 오셔서 체험해 보시는 것은 어떨까요? 어린이 기자 이용현입니다.
모양도 크기도 또 움직임도 각양각색인 오토마타 작품들. 작품 하나하나의 움직임을 감상하다 보면 아주 시간 가는 줄도 모를 것 같은데요. 단순한 장난감을 넘어서 우아한 예술 작품이 된 오토마타. 자녀와 함께 다녀오면 더없이 좋은 곳이 아닐까 생각이 됩니다. 요즘 들어서 날씨가 책장을 넘기듯 갑작스럽게 바뀌면서 언제 여름이었냐는 그런 생각도 들기도 하는데요. 바로 몇 주 전까지만 해도 무더운 여름이었습니다. 대전 예술의 전당에서는 여름밤의 무더위를 날려주고 우리 지역민들에게 아주 수준 높은 공연을 제공하기 위해서 빛깔 있는 여름 축제를 개최했다고 합니다. 송남영 시민기자가 이 소식 전해드립니다.
대전 예술의 전당 야외 원형 극장에서는 지난 팔월 십오일부터 팔월 십구일까지 빛깔 있는 여름축제를 진행하였습니다. 이번 축제는 십오일 영화 속 오케스트라를 시작으로 십육일에는 갓 잡아 올린 춤, 십칠일 팥빙수 재즈, 십팔일 감성톡톡 인디음악과 십구일 뮤직 인 갈라 콘서트를 마지막으로 오일간 대전 시민들을 위한 수준 높은 공연들이 무료로 진행되었습니다. 공연 첫날인 십오일 우천으로 공연이 취소되어 시민들에게 많은 아쉬움을 남겼지만 마지막 날인 십구일에는 비가 내리는 가운데 공연을 진행하기로 하여 주최 측은 관람객들에게 우비를 무료로 제공해 주었습니다. 계속되는 빗속에 뮤지컬 배우 김호영 씨의 사회로 공연이 시작되고 민우혁, 김지우, 그리고 인기 프로그램 팬텀싱어의 우승팀인 포르테 디콰트로의 멋진 공연이 계속되었습니다. 원형극장 주변을 가득 메운 시민들은 자리를 떠나지 않고 우비를 쓴 채 연인 또는 가족과 함께 멋진 공연을 맘껏 즐겼습니다. 대전예술의 전당에서는 해마다 시민들을 위한 수준 높은 공연을 기획하여 야외 원형극장에서 무료로 진행하고 있습니다. 시민기자 송남영입니다.
대전 예술의 전당 실내가 아닌 야외에서 이런 공연이 펼쳐지니까 이게 바로 낭만 그 자체가 아닐까 싶습니다. 행사 기간 중에는 비가 오는 날도 있었는데요. 때문에 공연이 취소되기도 또 강행되기도 했습니다. 어려운 환경 속에서도 지역의 행사에 관심을 가지고 참여해 주신 많은 시민들 덕분에 이번 행사가 더욱 빛이 나지 않았나 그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학생들이 뉴스를 직접 만들어 보면서 미디어 콘텐츠 생산에 직접 참여해보고 이를 통해서 올바른 가치관을 가질 수 있도록 대전 시청자 미디어 센터에서 개최한 이천십칠 학교 뉴스 제작 경진대회. 오늘도 우리 학생들이 제작한 학교 뉴스 작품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혹시 학생들의 책가방을 들어보신 적 있으신가요? 공부에 필요한 많은 책들을 가지고 다니면서 어른들도 놀랄 만큼 무거운 가방을 학생들은 매일 들고 다니는데요.
하지만 이렇게 무거운 가방을 매일 가지고 다니면 특히 성장기인 우리 학생들의 척추 건강에 좋지 않은 영향을 많이 미친다고 합니다. 무거운 가방을 메고 다니는 학생들에게 어떤 문제가 있는지, 그리고 이를 해결하기 위해서는 어떤 방안이 있는지 대전 전민고등학교 방송국 제이엠비에스의 허숙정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평범한 학생들의 등굣길. 학생들은 모두 가방을 메고 등교하고 있습니다. 학생들의 가방 무게는 어떨까요? 등교하는 학생들을 대상으로 조사한 결과 이에서 오 킬로그램은 삼십오 퍼센트, 육에서 구 킬로그램은 오십이 퍼센트, 구 킬로그램 이상은 십삼 퍼센트로 나와 대부분의 학생들의 가방이 자신의 몸무게의 십 퍼센트를 초과하는 것으로 확인되었습니다.
가방이 무거워도 공부해야 돼서 어쩔 수 없어요.
건강보험심사평가원에서 발표한 척추측만증 환자들을 상대로 조사한 통계에 따르면 십 대 사십사 점 오 퍼센트, 이십 대 십육 점 일 퍼센트로 사십, 오십 대보다 훨씬 높은 비율을 차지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최근 들어 십 대 척추 측만증이 증가함에 따라 가방의 무게를 몸무게의 십 퍼센트 이하로 줄이는 것을 권장합니다. 무거운 책가방은 관절과 인대에 압력을 가해 어깨와 허리의 통증을 유발하며 척추 측만증을 일으키게 됩니다. 특히 뼈 성장이 끝나지 않은 십 대 청소년들에게 더 치명적으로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가방의 무게를 줄이기 어려운 청소년들을 위해 교육부는 디지털 교과서 도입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정부의 스마트 교육 추진 전략 실행 계획에 따라 지난해 백이십팔 개교, 올해 칠십이 개교에서 시범 사용된 디지털 교과서는 이천십오 년 개정 교육과정이 적용되는 내년 초등학교 삼, 사 학년, 중학교 일 학년, 고등학교 일 학년부터 도입에 들어가 이천이십 년까지 순차적으로 초중고등학교 수업 시간에 전면 도입될 예정입니다. 디지털 교과서 도입을 통해 학생들의 부담이 줄어들 것으로 보입니다. 제이엠비에스 뉴스 허숙정입니다.
아침부터 저녁까지 공부만 하기에도 이미 지쳐있는 우리 학생들, 이 무거운 가방으로 더욱 지치게 만드는 것 같아 안쓰러운 마음이 듭니다. 방송을 시청하고 계시는 우리 학부모님들, 오늘은 자신의 미래를 위해 고생하고 있는 우리 학생들을 위해 격려의 한마디 꼭 해주시는 건 어떨까요? 네, 이번 주 역시 씨엠비 대전 충남 시민기자단 뉴스뿐만 아니라 학교 뉴스 제작 경진대회에 참가한 우리 지역 학생들의 뉴스까지 아주 다양한 소식으로 여러분들을 찾아뵙습니다. 시민기자 뉴스에서는 다른 곳에서는 볼 수 없었던 우리 지역의 색다른 모습까지 아주 구석구석 만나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랑하고 싶은 우리 지역 명소, 신명나는 지역의 행사, 그리고 함께하면 언제나 좋은 우리 이웃들까지 모두가 뉴스의 주인공이 될 수가 있습니다.
누구나 씨엠비 뉴스에 참여하실 수 있으니까요. 앞으로도 많은 관심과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 한 주간의 시민기자 뉴스를 종합해서 전해드린 씨엠비 대전 충남 시민기자단 뉴스. 오늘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지역 곳곳에서 일어나는 일들을 직접 취재해 전달해주세요. 남녀노소 누구나 시민기자로 활동하실 수 있습니다. 시청자 여러분의 많은 참여와 활동 기대합니다.